안녕하세요. 저는 2024학년도 아현산업정보학교 실용음악과 보컬 전공에 합격한 정의선입니다. 조지아 스미스의 Teenage Fantasy라는 곡인데요. 선생님께서 저의 스타일을 파악해서 선택해 주셨고 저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곡으로 선택해 주셨습니다. 저는 작년 12월쯤부터 1년 정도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좀 많이 떨렸는데 실전 모의고사에서 한 것처럼 선생님들을 생각하니까 조금 긴장을 풀 수 있어서 즐기면서 했던 것 같아요. 학원에서 진행을 했고 선생님들께서 입시장 분위기를 맞춰서 진행해 주시고 질문과 곡 스타일을 평가해 주시며 장점과 단점을 설명해 주시면서 피드백도 주시는 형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실기장 분위기는 생각보다 더 조용하고 엄숙한 분위기였지만 실기장은 사실 모의고사와 비슷했던 것 같아요. 시험 방식은 한 명씩 들어가서 메인곡을 부르고 면접을 보고 나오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 그걸 녹음을 하고 들어보면서 어디를 어떻게 보완해야 할지 좀 더 생각해보고 제 노래를 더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는 귀를 좀 연습하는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는 밝고 튀는 노래를 불렀었는데 감성을 잡고 제 음색을 드러낼 수 있는 음악을 선택하면 좋겠다고 선택해 주신 것 같아요. 저는 강진아 선생님께 강의를 받았습니다. 강진아 선생님께서는 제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쉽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고 단점을 말해주시더라도 기분이 나쁘지 않게 되게 착하게 친절하게 말해주신 것 같습니다. 응원해주신 저희 진아쌤, 원장쌤, 실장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모님까지 정말 모두 다들 감사드립니다. 자신을 믿고 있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따를 거라고 생각하고요. 노력한 만큼, 원하는 만큼 즐기면서 하면 분명 원하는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